감동 실화 몇 가지 얘기해 올리겠습니다. 처음에 할 얘기는 겸손하면 떡이 나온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는데요. 어느 교회에서 생긴 실화라고 하는데 그 교회 출입문이 너무 교회가 오래되다 보니까 문짝이 떨어져 나간 거예요. 근데 예배 시간은 다가오는데 문짝이 떨어진 상태로 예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은 급히 목수에게 연락을 했고 그 목수는 재빨리 나서서 열심히 일해서 완벽하게 고쳐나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 시간은 다가오는데 딱 고쳐놓으니까 너무 기분 좋잖아요. 너무 감사해서 가죽 지갑을 선물로 주면서 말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창립 기념 예배 때 만든 가죽 지갑입니다 하면서 드렸어요. 약사하지만 감사의 뜻으로 드리니까 이걸 받아주세요. 그러니까 목수가 화를 바로 냈어요. 아니, 사람을 뭘로 보고 이러시는 겁니까? 이까지 지갑이나 받으려고 바쁜데 달려와서 문짝을 고친 줄 아십니까? 이래봬도 저는 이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이자 알아주는 고급 인력이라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당황하며 그럼 어떻게 해드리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목수는 아무리 못해도 10만 원은 주셔야죠. 그래도 교회 일이라서 싸게 해드리는 겁니다. 목사는 <laughs> 당황하며 아, 네, 그러세요? 그거 참 감사한 일이네요. 하면서 이제 목사님이 선물로 주려던 그 지갑 안에는 사실 30만 원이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안에서 10만 원을 딱 꺼내가지고 준 거야. 이제 주는 대로 받았으면 <laughs> 가죽 지갑, 좋은 지갑에다가 30만 원을 받는 건데 그 사람이 화를 내면서 10만 원만 달라니 10만 원을 달라니까 10만 원만 꺼내주고 말았던 것입니다. 내가 누군데 시간당 얼만데 고급 인력이라는 둥 교만과 욕심과 자존심을 내세우다가 돈은 돈대로 체면은 체면대로 다 깎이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두 번째 이야기는 헝가리의 유명한 작곡가 있죠. 리스트라는 분이 있잖아요. 프란츠 리스트죠. 이 원래 이름이. 피아니스트인 그 프란츠 리스트가 어느 지방으로 여행을 가게 됐어요. 날이 저물어서 호텔을 찾으려고 조그마한 도시에 들어섰는데 그날 저녁에 그 마을에서 피아노 연주가 열린다는 포스터가 이렇게 쫙 곳곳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세계적인 음악가 리스트의 제자 아무개라고 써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리스트는 깜짝 놀라서 아무리 기억을 더듬어 보았지만 그런 이름의 제자가 또 이곳에 있는 제자가 있지 생각이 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상하다고 여기면서 호텔에 들어가서 여장을 풀었어요.
그래서 이제 리스트가 여기 왔다는 걸 이제 호텔 종업원들은 알게 될 거 아닙니까? 그들의 말에 의해서 순식간에 이제 유명한 음악가 리스트까지도 이 마을에 와서 지금 호텔에 투숙 중이다, 이런 소문이 삽시간에 온 동네에 퍼진 거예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오랜만에 음악회가 열리는 데다가 거기다가 세계적인 음악가인 프란츠 리스트까지 왔다는 소리에 모두 기뻐하면서 몇 시간 전부터 연주의 장소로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리스트가 왔다는 소문을 듣고 <laughs> 가장 깜짝 놀란 사람은 그날 밤 연주회를 열기로 한 그 주인공인 여자 피아니스트였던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제자도 아니면서 남의 이름을 도용해가지고 거기다 썼으니까 너무나 놀랐죠. 그런 사람이 왔다는데 큰일 아닙니까? 제자이기는커녕 리스트를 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포스터에 버젓이 리스트의 제자라고 광고를 했으니 리스트가 그걸 보고 얼마나 불쾌하게 생각했을까 하는 생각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 끝에 안 되겠다 싶어서 리스트가 묵고 있는 호텔로 찾아갔어요. 떨리는 마음을 억누르면서 그 호텔 종업원의 안내를 받아가지고 그 방에 가서 똑똑 노크를 하면서, 리스트 선생님, 오늘 밤에 이 마을에서 음악회를 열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그런데 왜 날 찾아왔어요? 그랬더니, 선생님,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저에게는 병드신 아버지와 어린 동생들이 여럿 있어요. 그래서 제가 피아노 연주회를 갖지 않으면 저희 식구는 살아갈 수가 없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저 같은 애숭이 연주가가 연주회를 한다면 누가 오겠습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제자라고 거짓으로 광고를 붙인 것입니다. 부디 용서해 주세요. 그 이 같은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리스트는 잠시 눈을 감고 무엇인가를 생각하더니 날 따라오시오 하고 말하면서 그 호텔에 피아노가 있는 방으로 갔어요. 그리고 그 여자 피아니스트에게 오늘 음악회에서 연주할 곡을 한번 쳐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여자가 이제 오늘 연주할 곡을 이제 쫙 쳤어요. 그걸 다 듣고 난 리스트가 여기저기 잘못된 점, 이럴 때는 이렇게 치는 게 좋고 이럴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좋고 하는 걸 이제 자세히 가르쳐 줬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자, 이제 당신은 분명히 나의 제자가 된 것이요. 그러니까 오늘 밤 연주 음악회는 리스트의 제자가 여는 것이 틀림없는 사실이요 하고 이렇게 안심시키고 용기를 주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음악회는 예상외로 대성황을 이룬 것은 물론이고 리스트가 맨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한 곡이 끝날 때마다 크게 박수를 쳐주었던 것입니다. 진짜 내 제자가 치는 것처럼. 이렇게 마음이 너그러운 리스트는 자기 이름을 도용한 사람을 나무라지 않고 오히려 제자로 인정해주고 그에게 삶의 희망을 안겨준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참 리스트의 대표작으로는 사랑의 꿈, 헝가리 환상곡, 헝가리 랩소디, 죽음의 무도, 단테 교향곡, 파우스트 교향곡, 초절기교 연습곡 등이 있는 정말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겸 작곡가였었죠. 이번 이야기는 사랑의 처방전입니다. 영국의 한 시골 병원에 아주 초라한 형색을 한 그 아주 가난해가지고 너무나 어려워 보이는 부인이 찾아와서 애원했어요. 의사 선생님, 지금 제 남편이 죽어갑니다. 제발 살려주십시오. <laughs> 의사가 하던 일을 멈추고 서둘러서 왕진 가방을 챙겨 들었습니다. 근데 부인은 의사의 눈치를 살살 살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죄송하지만 선생님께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는 지금 가진 돈이 한 푼도 없습니다. 의사가 대꾸했어요. 그게 무슨 대수라고. 사람부터 살려야죠. 빨리 갑시다. 의사는 즉시 부인을 따라 어느 낡고 초라한 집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서둘러서 쓰러져 누운 부인의 남편을 진찰해보고 큰 병은 아니니까 안심하십시오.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래서 병원으로 돌아온 의사는 부인에게 작은 상자를 하나 건네주면서 이 상자는 반드시 집으로 돌아가거든 그때 가서 열어보시오. 그리고 이 안에 적힌 처방대로 하면 당신 남편 병원 금세 나을 겁니다. 그래서 부인은 의사가 시키는 대로 집에 돌아와 가지고 그 상자를 열어봤어요. 근데 놀랍게도 그 상자 안에는 처방약 대신에 한 뭉치의 지폐가 들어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쪽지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었어요. 처방전. 당신 남편은 극도의 영양실조 상태입니다. 이 돈으로 뭐든지 드시고 싶은 음식을 사드리세요. 그러니 다행히 자기 남편이 중병이 아니고 영양실조라고 하니까 이 돈 가지고 먹는 것만 잘 먹이면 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부인은 감격한 나머지 눈물을 떡떡 흘리면서 아주 오랫동안 그 처방전을 들여다보았다고 합니다.
그 부인에게 친절을 베푼 이 사람이 바로 일생 동안 사랑의 인술을 펼친 영국의 아주 유명한 의사였던 올리버 골드스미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유명한 의사 올리버 골드스미스라는 사람은 영국 의료계에서 아주 대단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위대함은 과연 어디서 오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위대한 사람입니까? 사람들이 어째서 그를 위대하다고 하는가? 무엇이 그를 위대하게 보이게 하는가? 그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성실함을 일생 동안 변함없이 보여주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를 위대하게 만들었으며 위대하게 보이게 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